한국금융지주는 서울특별시 영등포구에 위치한 기타 금융업체입니다. 한국금융지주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영 점 육삼 퍼센트 상승한 사만 팔천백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 대비 약 마이너스 십이 점 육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육일 구만 삼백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이일 사만 육천이백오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 팔십삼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 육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한국금융지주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십오 점 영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이천삼백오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팔천육백칠십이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육천삼백육십칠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 가장 많은 육천삼백육십칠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 가장 적은 육천삼백육십칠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삼십오 점 삼이 퍼센트에서 약 삼십삼 점 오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육일 약 삼십오 점 사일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 약 삼십삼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일조 원이며
이천십오 년 사천사백오십육억 대비 약 백오십팔 점 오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일조 원으로
이천십오 년 삼천팔백사십오억 대비 약 이백구십오 점 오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백삼십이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일조 원으로
이천십오 년 삼천이백사십삼억 대비 약 사백사십사 점 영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백오십삼 점 일오 퍼센트입니다.
한국금융지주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일 점 오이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팔 점 육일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팔십이 점 삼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영 점 삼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영 점 육칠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십오 점 팔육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이 점 일오 퍼센트, 알오이는 이십삼 점 칠육 퍼센트입니다.
한국금융지주의 시가총액은 이조 육천팔백삼십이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육 위, 코스피 종목 기준 백 위, 기타 금융업 기준 십이 위입니다. 매출액은 일조 천오백이십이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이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육십육 위, 기타 금융업 기준 삼십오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일조 오천이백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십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삼십 위, 기타 금융업 기준 십 위입니다. 순이익은 일조 칠천육백사십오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십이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이십이 위, 기타 금융업 기준 팔 위입니다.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한국금융지주에 대해 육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아이비케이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십이만 원을 제시하였고 이베스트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팔만 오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십만 원입니다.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십일만 구천 원에서 구만 삼천칠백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팔만 육천팔백 원에서 사만 팔천백오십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십칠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삼 년간 한국금융지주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 년 사월 십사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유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